자고 일어난 모습 한번 봅시다. 야, 뻔빠라밤. 얘는 그냥 이렇게 뭐 어떻게 이렇게 다르지? 예, 두 번째. 얘는 오, 이렇게 됐어. <gasps> 완전 잘 되네. 야, 얘는 막 소리나. 얘는 막걸리 금방 되겠다. 야, 소리 봐. <laughs> 진짜, 진짜 끝내주네. 1번 방 누룩만으로 발효 중인 방입니다. 퍽퍽한 느낌이 됩니다. 물기는 안 보이네요. 자, 이거 1번 그거 누룩이랑 버무려 놓은 거. 다음 덮어놓고.